어머니 인사부터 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복숭아 농사, 절임배차, 고추, 뭐 잡곡 여러 가지 농사를 짓고 있는 박용순입니다.
앉아주세요, 어머니.
앉아봐.
아버지가 어머니 원래 저렇게 멋쟁이에요?
네.
아니, 원래 옛날서부터 그렇습니다.
원래 인물이요. <laughs>
이제 이런 얘기해도 될는지 모르겠네. 아가씨들이 줄줄 따라다녔었어요, 그 당시만 해도.
아버지가요?
그냥 나를.
제가 좋다 그래서 연애했어요.
야, 우리 식구도 그래서 저를 따라다니고.
<laughs> 제가 좀 배짱이 크지. 우리 아저씨가 왔길래 한근아 내가 좋아했는데 어떻게 할 거야 그랬더니 그러면 언제 언제 내가 데리러 올게 그러더니 데리고 갔어요.
이 사람 어디 갔네? 이거 뭐 어디로 갔을까? 신성 엄마! 신성 엄마! 신성 엄마!
왜요?
신성 엄마 어디 가?
비닐 걷으러 가. 나 혼자 가도 되는데 뭐하러 와.
그래도 같이 갔다 와야지.
주유소에 기름을 넣으러 가도 따라가고 괜히 데리고 다녀요. 의처증 있는 것 같아. 그렇게 쫓아다녀. 싸우면서 정이 들었나 우리는?
그렇지 뭐.
<laughs> 정이 들은 건지. 다 자셨어?
커피 맛이 좋다, 오늘 저기.
농사준비로 바빠지는 요즘 충북 음성에서 제일 부지런하다는 오늘의 주인공을 만나러 갔습니다. 이른 아침, 눈 뜨자마자 하는 건 밤새 굳은 다리를 풀어주는 거라고 하는데요. 오른쪽 무릎이 아프기 시작한 지 벌써 10년째. 금방 괜찮아질 거라 생각했지만 통증은 점점 심해졌습니다. 이제는 스트레칭을 하지 않으면 일어나는 것도 쉽지 않다는데요.
아이 벌써 여기 여기까지 여기가 뭐 여긴 찌글찌글한데 여기는 이렇게 붓잖아. 다리가 이렇게.
그게 다루는 거야. 다뤄서 그렇게 아프대. 그래 병원이라는 병원 다 갔는데 그래도 아직 나이가 있으니까 더 있다 하세요. 더 있다 하세요. 그러더라고.
인공관절도 수명이 있다 보니 늦게 수술하는 것을 권유받았지만 이러다 왼쪽 무릎까지 완전히 망가질까 두렵다고 합니다.
다리가 똑바로 안 걸어지지.
통증이 덜한 왼쪽 다리에 의지해 걷다 보니 절뚝이 신세가 된 박용순 어머니. 아직 한참 남은 인생길을 이 다리로 걸어가려니 그저 막막하기만 하답니다. 가만히 누워만 있다면 다리가 망가지는 속도를 늦출 수는 있지만 평생을 부지런하게 살아온 어머니에겐 그마저도 고통입니다. 거기다 농사 준비가 한창인 요즘, 1년 농사의 기반을 잘 다져놓아야 하기에 쉬고 있을 수만은 없습니다.
뭐하러 가는 거야?
비닐 거 들어가. 내 뭐하러 와.
나 인사도 같이 갔다 와야지.
영.
밖까지는 거리가 꽤 있어서 전동차가 없으면 가기 힘들다고 합니다.
먼저 가. 뒤따 따라 가.
그래. 아, 호미 갖고 와야 되는데.
이 자로 가.
호미 하나 갖고 오셔. 얼른 오시래.
박용순 어머니가 먼저 이동하면 늘 뒤따라온다는 황한복 아버님.
한차이 가, 한차이.
천천히 가네.
넘어져.
천천히 가요. 그냥 지팽이 짓고는 여기까지도 못 와.
다 왔어요, 여기.
잘. 천천히 쉬었다 와야지.
걸어서는요?
네.
아이고, 저 바람에 다 날라갔네.
두 분이 키우는 과일은 맛있기로 소문이 났다는데요. 그것은 바로 복숭아. 아이들의 학비부터 생활비까지 모두 이 밭이 있었기에 가능했습니다. 복숭아 맛의 비결은 아버님의 전지 실력. 필요한 가지만 잘 남겨야 알이 굵고 맛있게 자란다고 합니다.
너무 많이 자른다. 근데 이제 바람이 잘 통해라고 그러는 건데, 이제 내년에 좀 더 자르면 되지.
아이고.
올해 좀 따먹고.
나무가 백이 나질 못해.
올해 처음 달리는 거라 뭐 드문드문드문 되지.
이거 다 내비두면은 가지가 순식간에 짜게져 버려.
구경만 하려니 몸이 근질근질했던 걸까요? 남편이 집중한 틈을 타 몰래 몸을 일으키는 어머니. 하지만 금세 딱 걸려버립니다.
이거 다 그냥 내비둬 삐껴놔. 내가 그냥 할게.
괜찮아요.
응, 그냥 삐껴놓으면 내가 살릴게. 살리는 건 내가 살려도 돼.
무릎이 아픈 박용순 어머니가 밭일하다 넘어져 다친 적이 한두 번이 아니다 보니 신경을 안 쓸래야 안 쓸 수가 없다네요.
같이 해. 내가 이거 해놓고 다 할게. 아이고. 아니, 일을 하지 말아도 저렇게 계속 해, 계속 그냥. 다리나 아파 죽겠다면서는 사람이 내가 해도 충분히 할 수가 있는데. 다 됐어? 그냥 쉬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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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쉬엄쉬엄 해. 쉬엄쉬엄 해도 돼.
예.
조금이라도 쉴 수 있게 손을 덜어주려는 남편이 고마우면서도 가끔 귀찮기도 하다는 어머니.
하여튼간에 주유소에 기름을 넣으러 가도 따라가고 괜히 데리고 다녀요. 의처증 있는 거.
아이고, 어?
<laughs> 내가 얘기하니까 그렇게 쫓아다녀.
풀이 많이 벗어지지도 않는데, 아마.
하다못해 시장을 가도 뭐 살려면 빨리빨리 나오라 그러고. 원래 그래, 원래.
뭐든지 다 보면 나왔으면 뭐가 돼. 아무것도 못 해먹어. 응. 그래, 뒤에 따라다니는 게 그래 따라다니는 거예요. 한 가지 잘라내야 돼.
그거 너무 정다운 척 하지 마.
같이 따라다니는 이유가 그래서 있는 거예요. 가. 집으로 가서 저 밑에 가서 뭘 해도 해야지.
잠깐만요. 다 했어요.
파봐서 내비둬. 아, 버전이를 안 잘랐네.
방금 비닐을 다 걷었는데 이번에는 또 무슨 일을 하는 걸까요? 어? 이게 뭐죠?
어? 그 달래가 나왔어?
그냥 캐면은
어?
보여.
여기 나오네. 여기. 아, 여기.
결국 이번에도 어머님 옆에 꼭 붙어있는 아버지.
이런 데는 안 캐고. 하얀 게 엄청 많어.
왜 맨손으로 해?
여기. 뭐 연장이 있어? 씨. 됐어. 조금만 캐. 야.
야, 그만해도 간장해서 먹으면 실컷 먹겠다. 가자, 가자. 이제. 진성이 뭐하러 갔어?
진성이 저기 원두막밭에서 굴다리 뜯는데.
그거 지가 할 줄 아나?
모르지 뭐. 가서 우리가 도와줘야지 뭐 또.
아휴. 다 이거 연결한 게 아닐까?
네?
연결해 놓는 거야?
호수 다 해놔갖고 물 탱크 다 해서
이거 들고 가야 되거든.
괜찮아 알겠지.
응?
마른다.
가.
두 분이 나이가 들면서 농사일이 점점 힘들어지자 아들은 귀농을 결심했습니다. 아직 농사를 배운 지 얼마 되지 않아 미숙하지만 그 마음만으로도 큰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됐어. 잘했어, 잘했어. 많이 좋지요. 조금 엄청 좋아져서. 그냥 일이 좀 덜 힘들지. 힘든 일을 같이 해주니까. 그러니까 한 가지 한 가지가 다 저기지.
어느새 일거리를 찾아 또 몸을 움직이고 있는 어머니. 음성의 가장 부지런한 농부가 맞네요. 맞아. 하지만 아들이 그걸 가만히 보고 있을 리 없겠죠?
아이 조금 더 해게 내비둬.
아프신데 그만하시. 집에서도 가만히 있질 않으시고 집에서 없어지면 이제 어디 가서 일을 하시는 거예요. 또 들에 나가서 일을 하시고 몰래 몰래 아버지가 혼내켜도 그렇게 일을 하시고 아, 일 제가 그만했으면 좋겠어요. 근데 어쩔 수 없이 복숭아 때문에 아버지하고 하면 제가 없으면 또 어? 엄마하고 또 하셔야 되니까 아버지하고 하지 말래도 계속 하시고 <laughs> 심심하시다 그래도
내가 팔자 소가뇨.
집에.
사실 진성 씨도 다리를 다쳐 불편한 몸이지만 엄마를 쉬게 하려고 조금이라도 더 몸을 움직입니다.
그만하고 밥 먹으러 가자. 쟤도 다리가
집에 오면 좀 쉴 줄 알았는데 바로 집안일을 하러 부엌으로 향하는 어머니.
이 밥에다가
아니 우선 저기 밥도 어머니 깨끗해. 아침에 한 밥이라. 그래서 저어드릴래 그냥. 봐봐.
이걸 안 괜찮아.
그죠?
누렁밥이야?
여기 저거 그냥 드려. 얼마나 배고플 거야.
응, 응.
춧가루도 우리가 한 거. 농사진 거. 아삭아삭하네. 안 그죠? 그리고 나이가 드셨는데 일하시느라고 밥을 못 먹어. 끼니를 계속 놓쳐. 그래서 내가 밥이라도 해드려야겠다고 내려온겨. 복숭아가 한참 나면 장난 아니니까 새벽에 나가고 막 그때 그 하니까 밥을 누가 해줘. 그래서 내가 밥 해주고 맨날 빵으로 때우시고. 그래서 내가 밥 해주지.
그리고 저기 알타리 갖고 애기야.
어머니
쓸어야지 먹지 그거 어떻게 먹어.
달래장 내가 더 잘하는데.
그럼 네가 해지.
아니 잠깐만요. <laughs> 달래장에 두부 부침은 게임 끝 아닌가요? 와, 정말 맛있겠어요.
이렇게 먹으니까 진짜 맛있네.
압력밥솥에 했는데도 돌 너무 많이 해가지고.
아, 저기 큰 밥솥 해야 되지.
네.
일 조금만 해야 이제.
그만하면 죽는 거야.
일 좀 그만 좀 하셔.
맞아 어머니 그만 좀 해요. 너무 어머니는 진짜 집에 가만 계시지를 않아요.
나 없으면은 밭으로 간 줄 알지?
밤에도 밥 먹고 나면 아유.
그러니까 우리 두 뚱땡이랑 데려다니 이게. <laughs>
이거 시끄러워갖고 살이 진짜 많이 쪘어. 다 맛있어서.
밥맛이 좋아?
응, 진짜 맛있어.
많이 먹어.
식사가 끝난 후 아버지 홀로 밭을 갈러 나왔습니다. 평생 과수원만 해온 터라 밭일은 박용순 어머니에게 맡겼지만 이렇게 기계를 이용하는 일은 아버지 몫이라고 합니다. 파종을 준비하는 밭, 이곳에선 무엇을 키울까요?
옥수수 심고 가을에 절임 배추. 야, 이게 다 내 땅이 아니야. 저 다른 이서방도 종종 땅이야. 종종 땅을 내가 도지를 주고 하면에 쌀 두 가마 이렇게 붙이는 거야.
복숭아는 여름 한철 농사이기에 가을과 겨울에도 수입을 내려면 밭일을 안 할 수 없다고 합니다.
돈 그만 버셔도 되잖아요, 그냥.
아유, 아직도 멀었어요. 이제 아들이 대치 돌아다니다가 올해 처음 돌아왔어요, 이제. 가르치려면은 4년은 가르쳐야 돼, 4년. 그러니까 그 안에는 내가 해줘야죠.
아,
그래야지 나중에 좀 벌어갖고, 이제 죽을 때쯤 돼서 아들 집이라도 하나 장만해주지.
아이고.
그래서 그래.
아, 힘들어요. 이제 저쪽 염소 집 있는데 거기에 또 그 쳐서 아이.
3살 때 어머니를 여인 아버지는 가족이라는 울타리가 무엇보다 소중했다는데요. 박용순 어머니를 만나 금쪽 같은 자녀를 낳고 행복하기도 잠시. 현실은 녹록치 않았습니다.
처갓집에서 혼자 살다가 밤에 이 흙을 저 산 꼭대기에서 밤새도록 지게로 다 져다가 뒤에다 놓고, 낮에는 벽돌 짓고 밤에는 흙 실어 날르고 지게 내 손으로 제가 쌌습니다. 집을 짓고 이 터도 남의 터니까 내가 이 동네 처갓집 동네 들어온 이상은 돈 벌어서 터 사서 집 멋지게 짓고 나간다. 잘 산 뒤에 나간다.
힘들게 가족을 위한 보금자리를 만든 후 어려운 살림에서 벗어나고자 밤낮 없이 일한 부부. 그렇게 50년이 흘렀습니다.
그랬더니 이제 안 아픈 데가 없어요.
예. 저도 지금 이 무릎이 조금 아프고 저는 아직 쓸만하니까 아프다 소리를 못해요. 저는. 저녁에만 쿵쿵 알아서 파스를 내가 붙여주고 다 이러니까.
과수원 일에 밭일까지 많은 일을 했지만 박용순 어머니의 하루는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이거는 좀 더 길러서 여름에 낚시 갈 때 쓰는 게 이거는 이제 굵어져 이게. 엄청 많지. 어떻게 또 알고 찾아와 그래 나를. 아니 어떻게 알고 영감태기는 나를 그렇게 찾아다녀?
가는 데는 다 알지. 그럼 뭐.
내가 가는 데는 다 알지.
그러면 뭐 있는데 또 아는데 그럼 뭐 다 알.
지렁이 잡으러 왔는지 알았지. 벌써 저기 낚시 간다라니까.
그럼 그 낚시 간다 그랬잖아. 많이 잡았네 뭐.
슬슬. 응, 그만하면 돼. 저기 조금씩 조금씩 하다 보니까 낚시는 또 내가 더 잘해.
아이고.
따라다니다 보니까.
자, 가자. 지금 들어가고.
오, 그렇다면 오늘도 어머니가 더 많이 잡을지 궁금해지는데요.
고기 잡으면 뭘 가져와. 내가 이제 잡히기나 잡힐는지 뭐. 잡는 생각을 하면은 고기가 한 마리도 안 잡혀.
이거 너무 뜨시게 해놓은 거 아니야?
아니요, 이거 안 틀었어요. 하나도 안 틀었어.
안 들은 건데 이렇게 뜨셔?
나도 이건
두 분은 농한기에 낚시 여행을 다닐 정도로 손맛에 푹 빠져 있다는데요. 농번기로 아주 바쁜 시기에도 매주 일요일은 일을 쉬는 날로 정하고 낚시를 다닐 정도라고 합니다.
어? 그런데 어머니는 어디 가시고 아버지 혼자만 계신 걸까요?
응. 얼른 와!
보이는 걸 어떻게 눈에. 여기도 있는데 여기도 있고.
아우, 아무. 아, 나중에 캐러 왔어, 그래.
냉이 캐서 국 끓여 먹으려고. 이 동생네 아주 여기 냉이가 엄청 좋다. 아이고 살이 이렇게 쪘다.
가을로 해 넘어가, 이 사람이.
<laughs> 이거 호미는 갖고 가야지. 아우 이렇게 많아 이거 아까워서 어떡해.
아, 가.
내일 또 와야 되겠네.
자, 그럼 본격적으로 낚시를 시작해볼까요?
큰일이다. 한 마리 잡고는.
원래 처음에는 많이 줘야 되잖아.
그런데 그 풀이, 수초가 났어, 풀이 났어, 풀이.
수초가 있나 봐.
처음에는 낚시터 가면은 일도 안 하고 낚시터만 다닌다 그랬걸라. 그러다 이제 어느 날 낚시터를 들고 가서 큰 고기를 한번 걸렸어, 이제. 걸린 다음에 그 다음서부터는 낚시 가자 그러면은 지렁이부터 잡는 게 식구가 먼저.
이제 뭐 우리 아저씨만큼 내가 잡으니까.
어떨 때 나보다 더 잘 잡아요. 가지고서.
라면도 끓여 먹고 이런 생활이 좋더라고. 갖고 가야지.
먹고 살기 위해 쉬는 게 사치라 여겼던 과거. 50년이 지난 이제야 삶의 여유를 들여놓았습니다.
아이고, 해 넘어가는 거 봐. 응. 참 기가 막히다.
아, 해 좀 봐. 빨간 게.
하루가 끝나갈 즈음이면 오늘도 일한 아내가 아플까봐 걱정된다는 아버지.
나도 그렇지만은 식구가 더 안 아팠으면 좋지. 근데 너무 도로다니니까 아이고, 안 아플 수도 없어. 내가 봐도. 일을 줄고 자고 나는 밭일은 다른 거 하지 말고 복숭아 과수원만 하면 수월하잖아, 일이 다. 그건 서서 왔다 갔다 하고 둘이 해도 충분히 할 수가 있는데 밭일은 내가 못하니까 여자 혼자 가서 구부리서 하려면 발, 다리, 허리가 안 아파?
엉덩이를 들고 하는 게.
보통 아픈 게 아닌 게.
아들하고 그거 가르쳐서 농사 짓게 해야지 뭐.
오늘은 안 잡히겠어.
글쎄, 저 날이 추워서 그런가 봐.
근데 그럼 따뜻한 날 와서 한낮에 와서 잡다 가면 되지.
따뜻한 날 오지 뭐 또. 한 마리 잡으면 좋은데 한 마리가 안 잡히네.
하루의 노동이 몸에 쌓여 있는 밤. 아버지는 아내를 위해 진통제를 챙깁니다.
고마워요.
낮에도 아플 때마다 먹고 싶지만 많이 먹으면 어지러워 복용량을 늘릴 수 없다고 하는데요. 조금이라도 통증이 줄어들길 바라며 파스를 붙여봅니다.
됐어.
고마워요.
응. 이휴.
아, 따뜻하다.
뒤가.
당신이 만지니까.
뒤가. 그 낫다라고 그냥 관두지.
당신이 만져주니까 마음의 병이라고 금방 난 것 같아.
됐어, 됐어. 됐어.
됐어요. 힘들어요, 당신.
다른 건 하더라도 밭일은 하지 말았지. 그래야 돼. 그래야지 다리가 낫지. 그래서 다리가 못 곤쳐.
머리에 신는 거.
나이가 70이 넘어서 이제는 몸을 생각해야 돼, 몸을. 몸 생각하고 해야지. 다리를 질질 끌고 다니면서 이렇게 너무 아파서 안 돼.
아, 이제 곤치면은 괜찮잖아.